붕괴 한 명, 일 킬, 이 킬, 그 다음에 개 온다, 개. 삼 킬. 자, 안녕하세요, 삐큐큐입니다. 오늘은 탔던 카트도 다시 보자 라는 새로운 컨텐츠입니다. 이미 리뷰를 다 해가지고 리뷰할 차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리뷰를 했던 카트를 가지고 새롭게 놀아보는 컨텐츠입니다. 이전에 이 카트바디 굉장히 크고 아이템 카트지만 성능이 좋았던 걸 우리가 확인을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제일 먼저 탔던 카트도 다시 보자 일 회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큰 카트바디 트랙터로 오늘 뭘 할 거냐, 붕셰를 해가지고 한 명 접게 만들어보는 고로한 제일 악랄한 짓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가지고 더 빡치게 이 대머리 독 아니 대머리 아저씨를 끼고 한번 어, 붕셰를 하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가보시죠. 막자를 하려면은 몸빵이 야무져야 되거든요, 여러분. 황구랑 한번 몸빵 테스트를 시작을 하고 막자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헷. 이 하얀 색깔 선에서부터 뛰어오면 되는 거야, 알겠지? 황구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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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굉장히 맹수답네. 어디 갔냐 얘? 아, 저기구나. 점이구나. 간다. 간다, 개야! 어디가! <laughs> 그냥 퉁 하고 밀려, 밀리는데? 서로 속도가, 속도, 그렇지. 지금이다. 와! <laughs> 그냥 밀어버리네! 야, 몸빵이 존나, 존나 야무지긴 하다, 트랙터가. 그쵸, 여러분? 자, 그러면은 한번 달리면서 붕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가면서 스탑도 하고, 맞고 막 이래야겠다. 그리고 <laughs> 등 뒤로 보이는 이 깜찍한, 오, 뭐야? 잠깐만. 야무진 몸빵을 테스트했지만 역시 인코스에서 밀리는 건 어쩔 수가 없네. 뭐야, 왜 내가 막자를 당하고 있어? 아니지, 이거는 님들. 오? 아, 이 친구들 봐. 귀여워요. 어, 어, 너네 진짜 큰일 나. 나를 지금 분노를 산다고? 나의 분노를 사는 자 다 큰 코 다친다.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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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막아, 막아. 아니, 달리는 놈이 없어, 무슨. 야, 저거 원펀맨 잡아라. 아니, 이거 근데 드립감이랑 진짜 이거 개야무져요, 여러분들.
와, 어떻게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있지? 그쵸 여러분? 영상에서도 느껴지지 않아? 여기서 붕대 한 명, 일 킬, 이 킬, 그 다음에 개 온다, 개. 삼 킬. 이거지. 이 맛이지. 다시 달려! 뿅! 초? 아이, 대머리 이거 뭐야? 뭐야, 귀여워요, 황구? 아, 황구야, 너가 <laughs> 지가 막았는데 지가 날라갔어. 아, 안 통한다고 진짜 얘들아. 아, 형 막자 하려면은 타이탄 사와. 아, 진짜로 타이탄 사와. 그러면 내가 막자 당해줄 수도 있어. 일등님, 일등님, 일등님 이거 그냥 들어가게? 그냥 들어가면 진짜 재미없는데? 일등님, 일등님. 오우 쉣. 아, 들어갔네? 자, 이번에는 피사의 사탑. 지금 중카에 출시된 신맵이거든요. 이 피사의 사탑 달리면서 붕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맵 진짜 재밌던데, 이 맵이 그리고 거기다가 좁아가지고 아마 붕셰가 어우씨 잘 될 거거든요? 애들이 저렇게 앞에 가도 금방 막혀요, 저한테. <laughs> 아니, 애들 다 멈추는 것 봐. 오케이, 일단 일 등 선두를 가져가줘야 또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쪽에서 꺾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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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뭐야 뭐야! 아니, 한 명도 안 막히냐? 잠깐만, 형독형, 당신은 대체 어떻게 붕셰를 그렇게 잘하신 겁니까? 어? 아니 뭐야, 아니 다 지나가잖아. 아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이거 아니다. 어, 방금 보물상자가? 야, 맵이 겁나 어렵네 이거. 벌레. 자, 그러면은 마지막 판 붕셰 아버지 맵 형독형 갈빙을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왼쪽 오른쪽 뭐야, 개판이야. 이번 판은 어떻게 할 거냐면은 그 점프대 구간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 점프대 구간에서 제가 직부를 꽂아서 애들 날려버릴 거예요. <laughs> 아니 생각만 해도 즐겁다. 씨. 일단은 조금만 더 앞으로 가가지고 그 다음에 오케이, 한 명 막았고, 붕셰 여기 한 이쯤? 오, 이쯤! 아! 까비! 진짜 진짜 조금 아깝다. 뭐야 이 개는. 응, 니가 밀려. <laughs> 바로 밀어버렸죠? 안 통한다 이 말이야. 일단 여기서 대기 타고 있다가 한 명 다시 떨궈버려야겠다. 한 이쯤에서 이렇게 올 테니까 이쯤에서 바로 그냥 직부를 꽂아가지고 다시 저 뒤쪽으로 떨궈버리는 거야. 어, 일단은 여기! 아 뭐야, 알키 눌렀어! 저런 비겁한 자식! 걔 온다! 뭐야? 탄력 무엇? 아니 잠깐만. 아 이쯤? 이쯤? 아! 야, 망했다 컨텐츠. 와, 저는 캠 키고 방송할 생각이 일도 없었는데 여러분들 랭킹전 제가 또 챌린저 일까지 만들어 놨어요. 어, 야, 쭉! 아, 저 자식 꽃게가 아니라 킹크랩이었네. 저거 왜 이렇게 커? 여기서 바로 끌어주고 앙! To be continue.